네, 안녕하세요. 내일 그대와에서 송마린 역을 맡은 신민아입니다. 포토그래퍼를 꿈꾸고 있고요. 어렸을 적에 굉장히 잘 나가는 아역 배우였다가 모자란 <laughs> 연기력 때문에 성인이 돼서는 이제 놀림을 당하는 전 국민에게 밥순이로 불리는 캐릭터예요. 나중에 이제훈 씨, 유소준의 아내로 <laughs> 나오게 됩니다.
그죠? <laughs> 맞네, 맞네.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완전 재밌음? 사실 이렇게 미래와 과거를 왔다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누구나 한 번쯤 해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내일 그대와에서 유소준 역할을 맡은 이제훈입니다. 제가 맡은 유소준이란 역할은요, 현재와 미래를 오가는 시간 여행자인데요. 송마린이라는 여자를 만나게 되면서 의도적으로 접근해서 또 결혼까지 하게 되고, 그러면서 굉장히 재미있고 발랄하고 통통 튀는 그런 이야기인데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 사랑스러워, 너무 사랑스러운 드라마라서 드라마를 보신 시청자 여러분도 사랑스럽다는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내일 그대와 시청자 여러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싱그럽고 기분 좋은 드라마를 만들 테니까 기다려주시고 본방사수 부탁드리겠습니다. tvN 내일 그대와
tvN 내일 그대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즐거움의 시작. tvN.